다이아 게임 간단 설명 다이아를 목표 수만큼 모을 때까지 나갈 수 없는 서버입니다 시청자들이 후원으로 도움 혹은 방해를 할수 있습니다 마토리캠 조졌네? 가격 내려갔다 했어. 니들이 이러면 난 도박을 할 수밖에 없어. 나가면은 어차피 죽이려고 그냥 돈쓸 건데 난 여기서 도박으로 성공하겠어. 아씨! 까비! 아하, 위로시나 사장님! 이러면 재미없어요! 에헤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시지! 아유, 이렇게 나오셔야지! 도박장으로 소신 있고, 올바르게 하셔야지! 이거지! 아니야 신당 여기 사장님 디디우야 아 로사장 안녕 너너 너 목소리가 이상해 너 괜찮아 아유 괜찮 또 괜찮고 말고 크크 크크 너 지금 많이 고장 났는데 나 광질 중이야 로사장 돈좀 빌려줄래 우리 사이에 돈좀 빌려줄 수 있잖아 따서 갚을게 따서 따서 갚을게 정 정신 차려 디유야. 나 지금 너무나도 령이에요내 정신이. 나 지금 좋아요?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. 눈, 눈이 그냥 가버렸는데. 나도 이런 내가 좋아요. 그래, 되잖아, 되잖아. 우리 지금 제가 리딩 방 열어봐. 지금 홀홀짝 콜이었나? 아니, 아니 무슨 소리야, 디유야. 네가. 라는 데를 안 가봐서 그래 여기 집 잘해 확률이라는 건 수학 사이언스 이다는 거지 공식이 짝을 선택할 것 같은 나의 예상을 간파해서 홀로 가겠지만 홀을 생각한 나를 간파해서 짝으로 가는 너를 간파해서. 아 리딩방 들어오시게요? 이거 아무나 알려주는 거 아닌데 그럼 어떻게 아, 알려주실 수 있어요? 알게요 가입비가 좀 필요한데 이게 저게 이걸로 먹고 살거든요 디디님 주수이원이 사다리가 아니고 리딩방 가입자한테서 나오는 거 같은데 맞아요? 눈치가 빠르시네 네! <laughs> 어? 너 세력이야? 너나 같은 개미처럼 오는 세력이? 그걸 아니고서는나 니로 타이밍에 갑자기 이럴 리가 없을 텐데요. 아 씨, 작전 세력 물렸네. 주세요 아디훈 님 괜찮으세요? 괜야아요 <laughs> 주세요. 라디오님 뭐 잘하시는 거 있으신가? 도박? 아니요 도박 말고요. 그럼 없는데요. 잠깐만 뇌가 망가지신 거 같거든요. 저 되게 선명해요 지금. 줄 건가요? 네 그냥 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꽁이랑게 있어가지고. 아그 뭐하면 되나요 제가요? 노래나 슬래시 복기? 슬래시 복기 혹시 괜찮을까요? 아이 그럼요. 저 지금이라면 개처럼 지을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요. 저는 그런 그런 것도 좋아하긴 한데. 이거 지금 지금 하면 되나요? 이거를 여기서요? 아 그럼요. 바로 제가 칼같이 묶구해 줄게요. 눈에 뵈는 거 없는 사람이 하는 거 보여줄게요. 달달하고 촉촉한 디위규 바다라. 가면 벗겨졌어요. 잠깐만요. 금방 넣어드릴게요. 주세요. 다시 즐거운 도박들이세요. 어, 고마워요. 고마워요. 재밌게 하세요. 지의님꾹 받아라. <laughs> 에, 에, 지유님 다시 돌아오셨네. 안녕하세요. 와. 아까 사다리 뭐, 뭐, 잘 봤습니다. 관심 있으신가요? 아, 저 13개밖에 없는데, 저거 3성 승률, 3성 승률 반반이죠? 는요 이게요 확률 반반 사다리는 거짓말 치지 않아요 지금 다이아 몇개 갖고 계세요 아 이게 다 자산이고 제 영업 기밀이긴 한데 100개 갖고 있습니다 <laughs> 뭐랄까요 저의 성공 신화 랄까요 10개에서 시작한 이 현란한 길 리딩방 읽고서 따는 그 순간 정말 잊을 수 없죠 관심 있으신가요 <laughs> 저 지금 13개 밖에 없는데 <laughs> 아니 들어봐요 13개가 130개가 해볼까요? 색이 좀 약간 짜치니까 귀엽다 귀엽다 그 정도면은 놀이로 괜찮다 가자 가자 세계 가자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재밌다 재밌다 너무 재밌다 놀이 재밌다 제발 재미없다? 터졌어요 이거 10개 남긴 했는데 이거 10개를 만약에 라디오님이라면 어떻게 베팅하실 거예요? 에이 그게 다리딩망이고 그게 내 밥줄이고 그게 내돈 버는 건데 함부로 알려주고 그러면 안 되죠 기분이다. 그러면은 오해나 님이시니까 두 개만 받고 알려드릴게요. 아, 기분이다. 아, 이거 핑크기 같은데 아닌가? 아, 그러면은 나중에 한번 고민 한번 싹 해보시고, 한번 다시 오셔도 저는 이 자리에서 이러고 있을 거니까요. 터질 아, 때감 <laughs> 알겠습니다. 이제 아이, 또 네. 여기 다시 돌아올게요. 알겠어요! 뭐 하면 되나요? 자, 아무 노래 편하신 거 하시면 돼요 아, 그 짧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때가 생생해 무사게 없었던 어리기 만나는 더쭈뛰기한 왜 죄송하죠? 갑자기 오늘 하루에 많은 실례를 저지른 느낌이라 죄송합니다. 아 전혀 실례가 아닌데요. 전 너무 재밌던데요 지금? 그건 정말 다행이네요. 잘 되신 것 같네요. 이거 맞나요? 아네 맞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. 도박 제일 힘하세요네 감사합니다. 죄송해요. 한번 싹 걷고 좋아지. 이거지. 와또 자연성하신다. 저 괜찮나 마사다리. 나쁘지 않네. 제제 뭐? 어, 아, 왜? 갑자기 다이아 왜 이렇게나 의구심이. 무연 아니 우연은스 아니, 아니 디유님 진짜로 리딩방 있나 봐 어떡해 와아아니 와! 이거 들어가야 돼나 지금이라도? 아니 버그 아니야? 다야아게왜 참가하는 거야? 마스베가스로가으

야, 너무 심한데. 이제 재밌었다. 아 재밌었다. 궁지에 갇자. 아또파민 재밌었고. 패니와이즈 피에로 짤이 생각나는 건 왜일까요? 크크 저기 밑으로 내려가면 반겨주는 거예요. 그게 왜미치야 이러도 되는 돈이 어디어 그럴 거면 나죠. 여러분들이 재밌었으면 됐습니다. 지금까지 환상의 디오쇼였습니다. 즐거우셨나요? 환상의 디오쇼였습니다.